영감이 지금도 건드려. 아니, 정말로요? 허지는 못해. 그래도 자꾸만 더듬어. 100세의 사랑이지만 아직 할머니는 수줍다. 더불어 사랑하고 더불어 늙어가는 부부보다 더 아름다운 것이 있을까? 건강한 지식을 함께하는 세이버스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100세인 이야기, 저자 박상철, 출판사 샘터에서 펴냈습니다. 이 책은 세계적인 장수과학자 박상철 교수가 지난 2001년부터 전국을 돌며 직접 만난 우리나라 100세인들의 생생한 인터뷰를 담았습니다. 100년을 살아온 인간의 사랑과 아픔, 안타까움, 반가움, 그리움 등 삶의 희로애락이 솔직 담백한 100세인의 음성을 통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저자는 100세인의 생생한 이야기를 통해 결국 장수 비결이 특별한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 본연의 감정에 충실해야 함을 밝히고 있습니다. 특히 건강장수가 자연의 순리임을 강조합니다. 저자 소개 박상철. 노화 연구 분야의 세계적 석학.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동대학원에서 의학박사 학위를 받은 후 30년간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생화학과 교수로 재직하였다. 과학기술부 노화세포 사멸연구센터와 서울대학교 노화고령사회연구소 소장 등을 역임했으며 현재 전남대학교 연구석좌 교수로 재직 중이다. 세계 최고 의학연구기관인 NIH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연구에 매진하다 새로운 사실을 발견한다. 노화는 살기 위한 적응 과정이며 생명체의 생존 연장에 도움이 된다는 새로운 노화 이론을 정립했다. 책의 큰 목차 제1장 죽을 때나 눕지, 백세인의 건강. 제2장 빈둥대려면 왜 살아? 백세인과 일. 제3장 영감이 지금도 건드려, 백세인의 사랑. 제4장 아들이냐 딸이냐, 백세인과 가족 1. 제5장 100살 시어머니 여든 며느리, 백세인과 가족 2. 제6장 동갑내기 100살 친구, 백세인의 이웃. 제7장 그리움만 쌓이네, 백세인의 이별.
제8장 남몰래 흘리는 눈물, 백세인의 빛과 그늘. 제9장 여기가 내 고향, 소록도의 백세인. 제10장 한국은 좋은 나라라며 바다 건너 백세인. 이제 책의 본문을 요약 발췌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영감이 지금도 건드려. 장수조사를 하면서 여성은 비교적 흔해도 남성은 매우 희귀하였기 때문에 여성은 100세 이상으로 조사 대상을 잡았지만 남성은 95세 정도로 낮췄다. 전북 순창군 구림면은 첩첩산중이었다. 노령산맥 줄기에도 이런 산골이 다 있었는가 싶을 정도로 고개를 넘고 넘었다. 찾아뵌 허갑돌 할아버지는 80이 된 부인과 7남매를 두셨다. 할아버지의 부모님 역시 옛날로 치면 장수하셔서 아버지는 74, 어머니는 90까지 사셨다. 할아버지는 성격이 지금도 괄괄하셨다. 옛날에는 힘으로 당할 자가 없었다 할 만큼 기운이 장사셨단다. 할머니와는 늦게 만나 결혼했지만 두 분의 금슬은 동네에서도 유난했다 한다. 통상적인 조사를 마치고 할머니에게 할아버지에 대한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다. 요즘도 같이 주무시나요? 같은 방에서 당연히 같이 주무시는 것을 가정하고 던진 질문에 답이 의외였다. 아냐, 영감하고 안 자고 손자하고 딴 방에서 자. 할아버지를 두고 굳이 다른 방에서 주무신다 하여 되물었다. 할아버지 연세도 과하신데 같이 주무시면서 보살펴드려야 하지 않아요? 우리가 질문을 던지자 할머니는 얼굴을 붉히면서 말을 이었다. 영감이 지금도 건드려. 그래서 손자 방에서 자. 수줍어하며 말씀하시는 할머니의 표정도 표정이었지만 우리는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아니, 정말로요? 되묻자 할머니의 답은 정말 점입가경이었다. 요새 허지는 못해. 그래도 자꾸만 더듬어. 조사단은 이 말을 듣고 모두 입을 벌리지 않을 수 없었다. 그리고 할머니가 덧붙이는 말은 더욱 감동을 주었다. 요즘도 잠깐만 안 보이면 난리가 나. 그러면서 할머니는 여전히 부끄러운 듯 손으로 입을 가리며 미소를 짓고 있었다. 나이가 들어 100세가 다 되어도 서로를 사랑하며 애무하는 것은 전혀 차이가 없었다. 그리고 그런 사랑을 주고받는 아름다움은 80이 넘은 할머니를 수줍게 만들고 있었다. 더불어 사랑하고 더불어 건강한 부부의 모습보다 더 아름다운 것이 있을까?
빈둥대려면 왜 살아? 백세인은 긴 수명만큼이나 일반인들보다 훨씬 더 많은 고통을 받고 또 이를 이겨낸 분들이다. 특히 가족관계에서 반려자인 남편이나 아내는 물론 자식들을 먼저 떠나보낸 경우가 허다하다. 우리나라의 경우 백세인들의 평균 출산 자녀 수는 5.4명인데 반하여 생존 자녀는 2.9명 정도이다. 대상 백세인들 중 배우자가 현재 있는 경우는 3%에 불과하며 평균적인 사별 시기는 남자 79세, 여자 58세로 배우자와 사별 후 30, 40년을 홀로 살았다. 그리고 대부분은 가족과 함께 살고 있지만 9% 정도는 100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홀로 생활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100세인을 직접 모시지 않는 직계 자녀들의 방문 빈도는 월 1회 이상 접촉하는 경우가 40%에 불과하였고 17%는 연 1, 2회, 23%는 집안 행사 때만, 그리고 전혀 접촉이 없는 경우도 21%나 되었다. 이러한 조사 결과는 100세 장수인들이 그만큼 고통을 이겨내고 고독을 견뎌내야만 하는 사람들임을 보여주고 있다. 실제로 전남 곡성군 석곡면에서 만나 뵈었던 101세 이판순 할머니는 혼자 살고 계셨다. 조사단이 산 중턱에 위치한 집을 찾다가 밭에서 일하고 계신 노인에게 묻자 바로 나요 하고 나섰다. 100세 노인이 아직도 농사를 직접 짓고 있다는 사실도 놀라웠지만 대화를 나누면서 그의 당당한 모습에 더욱 놀랐다. 우리나라 노인들 문제가 많아. 늙었다고 일하지 않고 빈둥대기만 해. 나이가 들어도 일해야지. 나이 든 사람도 마땅히 일을 해야 한다고 꾸짖듯 일갈하는 할머니의 정정한 모습에 조사단이 면구스러울 지경이었다. 도시에 사는 자식이 오시라고 하지만 시골 고향을 떠나기 싫어 그냥 사시는 그 할머니 댁에는 항상 동네 이웃들이 들끓었다. 이웃 아주머니들은 말했다. 참 사람이 좋으세요. 까다롭지도 않고 급하지도 않고요. 바로 이러한 성격이 장수하게 하는 요인이 아닐까? 어렵고 가난한 시절, 전쟁과 피난으로 얼룩진 세월, 배우자와 사별하고 자식들을 먼저 보낸 슬픔, 고독한 나날들을 견뎌낸 낙천적이고 사교적인, 그러나 자신의 의지를 관철하는 고집이 백세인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백세인들은 결코 스트레스가 없는 편안하고 풍요롭고 안전한 삶을 살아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험난한 생활을 겪어낸 분들이 대부분이다.
어려움을 극복하고 고통을 잊어버리고 항상 새롭고 밝게 살아가는 태도가 100세 장수의 첩경인 셈이다. 생명에 있어서 결코 늦은 때란 없다. 서울대학교 노화고령사회연구소가 고령사회에 대비한 사회교육의 일환으로 추진하고 있는 장수과학 최고지도자 과정 2기에 뜻밖의 분이 등록하였다. 65세의 현역 사업가이신 변경사몽이었다. 본 과정은 단순하게 일반인을 위한 교육이 아니고 보다 전문화된 교육을 하고 있으며 주로 사회지도층에서 참여하는 프로그램인데 95세 어르신의 등록은 결격 사유는 없으나 너무 의외였다. 그래서 과연 수업을 끝까지 이수하실 수 있을지 궁금하여 여쭈어 보니 변홍은 너무도 자신있게 답변을 하셨다. 결국 변경사몽은 6개월 전 과정을 결석 한 번 없이 열심히 이수하여 과정을 주관하는 교수진은 물론 함께 참여한 모든 그부들이 감동하였다. 압권은 과정을 마치며 떠난 해외 현장 실습 때였다. 참가하신 분들의 일정 조정이 쉽지 않고 또 일본 현장 연구기관의 일정이 빠듯하여 총 4일 중 처음 이틀 동안은 아주 바쁜 여정을 짜지 않을 수 없었다. 하네다행 비행기로 새벽에 일본에 도착하여 바로 도쿄노인종합연구소에서 5개의 강좌를 듣고 다음날 새벽에 신칸센을 타고 이동하여 나가노현을 방문한 후 다시 버스를 타고 사쿠 병원을 방문하고 버스로 산길을 돌아 마스모토에 있는 신슈대학을 방문하는 여정이었다. 그런데 변홍께서 당신도 가시겠다고 하여 주최 측 입장에서는 망설이지 않을 수 없었다. 결국 본인의 적극적인 참여 의지에 반대하지 못하고 함께 여행을 하였는데 일행은 할아버지의 체력에 놀랄 수밖에 없었다. 그 바쁜 여정에도 할아버지는 전혀 피로함을 보이지 않으시고 매일 제일 먼저 모든 일과를 앞장서서 하셨던 것이다. 실습을 마치고 돌아와 변홍에게 건강 비결을 여쭈었다. 그의 건강관리 비법은 무조건 걷는 것이었다. 80이 넘어서부터 자가용을 없애버리고 매일 모든 일을 걸어다니면서 해결하기 시작하였다는 것이다. 새벽에 일어나서 가벼운 산행을 하고 나면 바로 출근하여 당신이 운영하는 공장 청소를 직접 하시고 제품 생산에 필요한 부품들을 청계천에 가서 직접 구입하신다는 것이다. 그래서 오실 때마다 나에게 보여주는 만보계에는 날마다 12,000보 이상이 찍혀 있었다.
걷기의 중요성은 이미 잘 알고 있는 바이지만 이분처럼 열심히 노력해서 90이 훨씬 넘은 나이에도 하루 10,000보 이상을 매일 걷는다는 것은 정말 굉장한 일이다. 변옹은 젊을 때부터 큰 사업을 하셨는데 60을 지나면서 사업의 고비를 넘겼고 80이 지나서 새로운 삶을 살기로 결심했다고 한다. 그는 모든 일에 앞장서고 적극적으로 개척하는 일을 망설이지 않았으며 현재는 새로운 생리보조기구를 발명하여 그 사업의 세계화를 위하여 노심초사하고 있다고 했다. 변옹의 삶은 그 자체로 감동이었다. 특히 80이 되어서 새롭게 시작한 걷기 운동은 생명에 있어서 결코 늦은 때란 없다는 진리를 되새기게 하였다. 나이 탓하지 말고 언제나 새롭게 시작하자는 가르침을 몸소 실천하신 변옹의 만수무강을 기원한다. 부러워 말 못하는 거야. 부부가 해로하는 모습의 아름다움은 인류의 꽃이 아닐 수 없다. 우리가 만나본 여러 부부 중에서 지금도 서로 사랑한다는 말을 적극적으로 구체적으로 표현한 이 부부 역시 한 송이 찬란한 꽃과 같다. 강원도 화천군 간동면을 찾았다. 평화에 댄 문제로 저수율을 낮추느라 횡해진 소양강 호반을 따라가는 길은 말 그대로 첩첩산중이었다. 찾아뵈러 간 송기구 할아버지는 98 나이임에도 밭에서 낫질을 하고 계셨다. 집 안으로 모시고 들어서자 90이 넘은 할머니께서 화급하게 옷 매무새를 가다듬고 맞아주셨다. 자식들은 모두 도회지로 나가고 두 분만이 함께 살고 계셨다. 할아버지는 자식들이 오라고 해도 내 텃밭이 있어서 여기서 살아. 하나 죽으면 몰라도 둘이 있으니까 이렇게 사는 게 편해 하셨다. 할아버지의 모습이 100세라는 나이를 도저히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건강하셔서 비결을 여쭈었더니 2, 3년 전까지만 해도 매일 노젓기 운동으로 단련하셨다고 했다. 사실 할아버지는 소학교 때부터 약골이어서 이렇게까지 오래 살 줄은 모르셨단다. 얼마쯤 더 살고 싶으시냐고 묻자 100이나 그저 채웠으면 해 하며 여유 있는 미소를 지으셨다. 부부관계에 대해서도 묻자 살아오는 동안 말다툼 한 번 한 적 없어 하며 할머니께서 대답하셨다. 할머니는 오순도순 말씀을 참 잘하셨다. 그런데 할아버지에 대해 묻기만 하면 호호호 하고 입을 가리며 수줍은 듯 웃기만 하셨다. 할머니의 태도가 너무도 재미있어 두 분을 나란히 앉으시도록 하였다. 할아버지, 할머니 사랑하세요? 할아버지의 답은 즉각적이었다. 그래, 나 이 할멈 사랑해.
마찬가지 질문을 할머니에게도 드렸다. 그러나 할머니는 또 호호호 하고 입을 가리고 웃기만 하셨다. 다시 대답을 채근하자 할아버지께서 가로막고 나섰다. 이 할멈 부끄러워서 말 못해. 이 할멈 나 사랑해. 너무도 당당하고 자랑스러운 표현이었다. 100세를 두어 해 남긴 나이임에도 두 분 할머니 할아버지의 지극한 사랑과 아낌, 그리고 할머니의 남편에 대한 정성과 공경은 또 한 번 우리를 감동시켰다. 사랑은 나이와 상관없는 것. 사람은 죽을 때까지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을 새삼 깨달으며 지고지순한 이 부부의 사랑에 옷깃을 여몄다. 한 세상 못 본 것이 후회여. 청상과부란 젊어서 남편을 잃고 홀로 된 여인을 말한다. 그런 청상과부가 한많은 세월을 견디어 백수를 다하는 모습을 보면 가슴속 깊이 차오르는 안타까운 감정을 이겨내기 힘들다. 전남 담양군 수북면 대방리 삼인산 아랫마을에서 만난 유남수 할머니를 뵈었을 때가 그러했다. 할머니는 꽃다운 18살에 시집와서 24살에 아들을 낳고는 바로 남편과 사별하여 75년을 홀로 자식을 키우며 살아오셨다. 지금도 술, 담배를 조금씩 즐기신다는 할머니는 우리를 무척 반갑게 맞아주셨다. 사람들이 온게 좋소. 오래 살다 보니 별일도 다 있소이. 사람들이 귀해라우. 할머니는 여러 가지 귀찮은 조사에도 기꺼이 응해주시면서 아들과 며느리 자랑을 아끼지 않으셨다. 아들이 좋채. 우리 아들이 어째서 그리도 좋은 며느리를 얻었는지 몰라. 이른이 다 된 며느리분도 옆에서 살갑게 대화에 응해주었다. 할머니는 혼자 한글을 독파하셔서 우리에게 한글가를 불러주셨다. 각야, 거겨, 고교, 구규. 완창을 하시는 할머니의 기억력과 총기는 놀라울 정도로 또렷했다. 요즘 지내시기 어떠냐는 질문에 할머니는 시방은 너무 잘 묵어 하면서 옛날 보릿고개를 넘기지 못해 고생했던 시절을 회상하기도 하였다. 할머니는 세상을 떠난 남편이 가장 보고 싶다 하셨다. 영감 잃고 한 세상 못 본 것이 후회요. 아, 이를 두고 수절 가부라고 하는구나. 할머니의 탄식을 듣는 순간 가슴이 저였다. 할머니는 조사단 중 여성들에게 특별한 당부를 하셨다. 영감을 하늘같이 여겨야 해. 할머니의 의미심장한 메시지는 짙은 여운을 남겼다. 이렇게 많이들 와준께 좋소. 고맙소. 할머니는 인사를 되풀이하셨다. 조사단이 대문을 나서려 하자 며느리가 한마디 거들었다.
떠나시면 우리 어머님이 마음의 상처를 크게 받으시고 한동안 우실 거예요. 사람이 그리워서, 만나면 반가워서, 그리고 떠나는 것이 아쉬워서 쏟는 마음은 100세가 되어도 변함이 없었다. 삶이란 움직임이다. 사람들은 심한 운동을 하였을 때 피로를 쉽게 느낀다. 그러나 정작 우리를 피로하게 하는 것은 무료한 생활이다. 꼼짝 않고 앉아서 10여 시간 여행하거나 같은 행위만을 계속해야 하는 작업 환경이 가져오는 피로는 전혀 변화가 없는 활동도 피로를 가져옴을 보여준다. 정신적으로도 마찬가지이다. 심한 갈등과 스트레스뿐 아니라 걱정이 없는 무료한 상태도 피로를 가져온다. 생체의 몸과 마음은 오로지 적절하게 활용되었을 때 쾌적감을 느끼고 과다하게 또는 과소하게 이용되었을 때 오히려 피로라는 느낌을 통하여 우리에게 경고를 준다. 몸과 마음이 과다하게 사용되었을 때 느끼는 피로란 결국 움직임을 보장할 만한 에너지, 산소 등의 공급이 충분치 못하기 때문이다. 특정한 동작만 거듭하거나 일정한 자세로 오래 유지하는 경우에는 그 부위와 주변 다른 조직들 간의 혈액순환이 원활치 못해지고 신체 부위별 영양소의 불균형이 초래된다. 생체를 구성하는 모든 세포들은 적정한 생명활동을 하고 적극적으로 서로를 보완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정하게 움직여주어야 한다는 것이다. 나이가 들었다고 의욕이 없다고 그냥 머물기만 한다면 이는 생명활동을 포기하는 것과 다름없다. 산다는 것은 움직인다는 것이다. 적절한 움직임은 몸에도 필요하고 마음에도 필요하다. 실제로 내가 만난 백세인들의 생활 패턴을 보면 결코 한자리에 가만히 머물러 있는 법이 없고 항상 움직이는 삶을 영위하고 있다. 계속 움직이는 활동을 통하여 피로감을 느끼지 않고 오히려 생을 향유하고 있는 것이다. 지금까지 백세인의 이야기의 본문을 요약 발췌해서 읽어드렸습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모 매체에 100세 장수마을의 비밀이라는 이름으로 기고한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일전에도 간단히 소개드린 내용이기도 하지만 오늘 읽어드린 백세인 이야기와 연관되어 있는 것 같아서 다시 소개드립니다. 저널리스트 댄 뷰트너는 장수의 비밀을 밝히는 프로젝트를 진행했다. 그는 주민들의 평균 수명이 유난히 긴 지역을 블루존이라고 명명했다. 블루존으로 소개한 지역은 이탈리아의 사르데냐, 일본의 오키나와, 코스타리카 니코야반도, 미국 캘리포니아 로마린다 등이다.
예를 들어 로마린다 지역은 남성 평균 수명이 87세로 미국 남성 평균 수명 76세보다 11년이나 길었고 여성의 경우 89세로 미국 여성 80세보다 9년이 더 길었다. 그는 전문가 그룹과 함께 오랜 관찰과 인터뷰를 통해 장수 지역의 9가지 공통점을 찾아냈다. 1. 자연스런 활동. 2. 소식. 3. 채식 위주 식단. 4. 술. 5. 느리게 살기. 6. 공동체. 7. 행복한 가족. 8. 좋은 친구. 9. 삶의 목적. 장수마을은 이 9가지 핵심 요소가 조화롭게 균형을 맞추고 있었다. 블루존의 노인들이 인상적인 것은 그들이 오래 살았기 때문이 아니라 잘 살고 있기 때문이다. 장수마을의 특징을 다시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1. 생활 자체가 자연스러운 운동이었다. 그들은 특별히 피트니스에 가거나 마라톤을 하지 않았다. 규칙적으로 강도 낮은 신체 활동을 하였다. 블루존은 독립된 섬이나 고산지대이기에 자연스러운 움직임은 필수였다. 공통의 운동은 걷기였다. 2. 식사는 더 먹고 싶을 때 80% 수준에서 식사를 중단했다. 중단의 기준은 배불러가 아닌 이제 배 안 고파였다. 1500에서 2000kcal의 열량을 섭취했으며 소식을 생활화했다. 음식의 맛을 느끼며 식사는 느리게 했다. 3. 100% 채식은 아니었지만 채식 중심 식단을 고수했다. 그들은 독립된 지역적 특성상 육류와 가공식품을 구하기 쉽지 않았다. 자연스럽게 육류와 가공식품을 멀리했다. 육류는 명절에 만나는 드문 이벤트였다. 로마린다의 제7 안식일교 공동체는 성경의 교리상 100% 채식을 고수하고 있다. 4. 포도주와 사케와 같은 술을 친구들과 함께 소량 마셨다. 과음은 없었다. 5. 목표보다는 느림을 즐겼다. 느림은 낮은 스트레스 지수로 나타났다. 그들은 산책을 하고 기도를 하고 함께 이야기를 나눴다. 오키나와는 모아이라는 모임이, 로마린다에는 안식일이, 사르데냐에는 해피아워라는 모임이 있었다. 6. 사르데냐와 니코야는 천주교, 로마린다는 제7 안식일 재림파, 오키나와는 조상숭배의 영적 공동체에 속해 있었다. 공동체의 규범을 통해 올바른 삶과 마음의 평화를 추구했다.
7. 블루존의 노인들은 가족의 강한 애정을 갖고 있었다. 가족 구성원이 함께 보내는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했다. 부모와 자녀가 독립된 관계가 아닌 지지의 관계였다. 부모는 자녀를 양육하고 훗날 자녀는 노인을 부양했다. 노인을 존경하는 문화가 있었다. 8. 공통된 가치를 공유하는 사람들과 함께했다. 사회적 유대감을 통해 연결되어 있었다. 종교 공동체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다. 9. 오키나와에는 이키가이, 니코야에는 폴란드 디바와 같은 단어가 중요했다. 삶의 보람, 삶의 계획이라는 뜻이다. 블루존의 노인들은 매일 아침 일어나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있었다. 개인적으로 블루존의 9가지 요소 중 가장 인상적인 부분이 있다. 100세를 넘은 노인들 중에 안락의자에 앉아 쉬는 사람은 없었다. 어떤 형태든 하루 종일 부지런히 일을 했다. 특히 일본의 이키가이 문화는 인상적이다. 이키가이는 이키, 삶, 가이, 보람으로 해석할 수 있다. 내가 살아가는 존재 이유로 해석할 수 있는 것이다. 거창한 의미는 아니지만 일 속에서 작은 기쁨과 행복을 느낄 수 있다면 그것이 존재 이유다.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는 바로 그것이다. 블루존 노인들의 존재 이유는 법정 스님의 철학과 다르지 않다. 행복이란 무엇인가? 그것은 많고 큰 데서 오는 것이 아니고 지극히 사소하고 아주 조그마한 데서 찾아온다. 조그마한 것에서 잔잔한 기쁨이나 고마움 같은 것을 누릴 때 그것이 행복이다. 지금까지 박성철의 100세인 이야기를 요약 발췌해서 읽어드렸습니다. 장수를 꿈꾸는 모든 분들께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건강한 지식을 함께하는 세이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